청담에 사방트임 메이크업 성지가 있대요.
갔더니 트리플s 토끼메이크업 선생님이시더라고요.
무려 이번에 롬앤신상 개발하신 분.
꿀템 싹 다 알려드릴게요.
롬앤신상 진짜 괜찮아요. 섀도우 깔기 전에 이렇게 한번 깔아주면 더 색깔이 잘 올라가고 끼임도 덜합니다. 이 1호가 찐인 게 가이드라인도 쉽게 잡고 라이너도 그리고 점막도 채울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애교살을 진짜 기가 막히게 쌤이 여기에 공을 들이셨대요. 믹스해서 뒤트임 해주고 섀도우로 한번 덮어주면 잘 안 번져요. 이걸로 앞트임까지 하는데 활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. 속눈썹 붙여주고 2차 베이스는 진짜 필수인 거 알죠? 이 브러쉬 가이드라인 잡기 너무 좋더라고요. 두 개 사용해서 콧대 세워주고 젤리 형태 하이라이터는 손으로 하는 게 예뻐요. 아니 블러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바로 찍었거든요. 그리고 쌤이 진지하게 알려주신 꿀팁인데 이게 빵꾸템이라는 거예요. 블러셔와 콧대 경계 부분에 이렇게 쓸어주면은 이 영역이 구분되면서 콧대 음영이 확 살면서 콧대가 진짜 높아 보이더라고요. 아이팟 라이너로 립 펜슬 역할도 해주고 립은 이렇게 두 개 발랐는데 색조합 너무 예쁘죠? 아니 근데 블러셔는 진짜 사야 돼. 이거 봐. 아까 그 영역 구분한다고 했던 거 다시 한번 마지막 이렇게 해주면 진짜 콧대가 너무 살면서 인형 같아져.
제품들은 프로필 링크에 걸어둘 테니까 한번 구매해보세요.